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천이십사 승무패 팔십사 회차 라리가 일곱 경기, epl 일곱 경기입니다. 지난 회차 예고 드렸듯이 제가 지방 출장 후 오늘 새벽에 도착해서 분석이 좀 늦었으니 양해 바라고요. 그래서 분석 영상 업로드가 많이 늦었습니다. 지난 승무패 팔십삼 회차는 역배 두 개, 중배 세 개가 나오며 판세 예측 십사 퍼센트의 갬블러가 예측한 이월 없는 다수판이 됐고, 세 분의 일 등 당첨자가 나오며 일억 육천여만 원의 당첨금을 수령했습니다. 이변이 많지는 않았지만 역시 픽이 분산되며 세 분의 일 등 적중자가 나오며 독식에 가까운 회차가 되었고요. 이번 팔십사 회차도 이월은 없어 보이는데 픽이 분산이 된다면 역시 독식에 가까운 회차가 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배팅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배팅 시 기본으로 우선 홈 어드밴티지를 십 퍼센트 정도 플러스 하시고 최근 경기 성적을 보고 주요 선수의 결장 체크 후 각 팀들이 리그 컵대회에 어디에 무게를 두고 임할지를 고민도 해보시고 본 매치 전후의 매치의 중요성을 체크해서 이번 매치 로테이션 부분도 고려한 후 제가 가끔 말씀드리는 최종 픽 배팅 방법으로 결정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분석 시작합니다. 일 번 매치 라리가 십팔 위 에스파뇰과 칠 위 오사수나의 매치입니다. 에스파뇰은 직전 헤타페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사 패를 하고 있고, 오사수나는 직전 알라베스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세 경기 무승부 중이고 최근 일 승 삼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삼 무로 오사수나가 우세하고 배당은 이 점 칠삼 대 이 점 칠칠로 차이가 없는 정배당이고요. 이번 시즌 일부 리그로 승격한 에스파뇰은 험난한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요. 사 일 사 일 포메로 수비적인 축구에도 불구하고 평균 실점이 이 점 일삼으로 선수 개인 능력에서 한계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점유율 대비 수비에서 위기 대처 능력이 떨어지며 부진한 모습입니다. 오사수나는 리그 전반기 대체로 꾸준한 모습보다는 기복이 있는 모습이었는데 공격의 에이스 부디미르의 당일 활약에 따라 결과가 나오며 여전히 안정된 모습은 아닙니다. 홈에서는 무승부가 없는 승패를 하고 있는 에스파뇰이고 원정에서 단 일 승뿐이 없는 오사수나의 원정 약세로 순위 대비 팽팽한 경기가 될 걸로 보이는데요. 무를 바치고 승패를 갈라야 할 매치인데 이번 시즌 홈에서 무승부가 없는 에스파뇰의 결과가 선뜻 무를 바치는데 고민을 하게 합니다. 에스파뇰의 무와 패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이피엘 일 위 리버풀과 십 위 풀럼의 매치입니다. 리버풀은 직전 리그 뉴캐슬 원정에서 삼 대 삼 무승부를 하며 사 연승이 끊겼고 최근 사 승 일 무를 하고 있고요. 주중 챔스리그 phase 지로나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풀럼은 직전 아스널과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하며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리버풀의 압도적인 우세이고 배당도 일 점 삼일 대 팔 점 구오로 큰 차이의 역배당입니다. 이번 시즌 감독 교체 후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는 리버풀은 디오고 조타, 코너 브래들리 등 부상 선수들이 좀 있지만 슬롯 감독의 적절한 선수 로테이션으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지난 주말 에버턴 원정 경기가 연기되며 리버풀에게는 휴식 차원에서는 도움이 되었을 걸로 보이고요. 풀럼도 직전 아스널전에서 볼 점유율 삼십사 대 육십육, 슈팅수 이 대 십이로 일방적으로 밀렸지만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하며 운이 따른 경기라는 생각입니다. 리버풀이 주중 지로나 원정 경기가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 리그 한 경기를 쉬고 이번 매치 홈경기로 홈경기 오 연승이라 풀럼이 원정에서 이변을 만들기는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리버풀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삼 번 경기 이피엘 십이 위 뉴캐슬과 십육 위 레스터의 매치입니다. 뉴캐슬은 직전 브렌퍼드 원정에서 사 대 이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레스터는 직전 브라이튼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하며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뉴캐슬이 우세하고 배당도 일 점 이구 대 구 점 사사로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배당률과 승률의 차이가 큰 매치인데 네 경기 승리가 없이 내리막의 뉴캐슬과 삼 연패를 끊고 일 승 일 무 반등을 하고 있는 레스터인데 시즌이 지나며 각 팀의 변수는 부상인데요. 양팀 역시 부상자들이 많습니다. 양팀 직전 경기들을 보면 브렌퍼드의 듀오 음베모와 위사의 활약으로 주춤하던 뉴캐슬의 반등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막았고요. 레스터는 최고참 제이미 바디가 혼신의 힘을 발휘하고 있는데 홈에서는 그 기운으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지만 원정에서는 그 약효가 떨어지는지 이번 시즌 원정 일 승뿐이었고 현재 원정 이 연패로 홈과 원정의 경기력의 차이가 큰 레스터입니다. 무승부가 없을 매치로 생각되고 승과 패 중 한쪽을 선택해야 할 매치입니다. 뉴캐슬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사 번 경기 이피엘 십구 위 울버햄튼과 십팔 위 입스위치의 매치입니다. 울버햄튼은 직전 웨스트햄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이 연승 후 삼 연패를 하고 있고, 입스위치도 직전 본머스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삼 연패 중으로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울버햄튼이 앞서 있고 배당은 일 점 구육 대 삼 점 육팔로 정배당이고요. 순위도 비슷하고 흐름도 비슷한 양팀입니다. 지난 시즌까지 수비로 순위를 유지하던 울버햄튼이 이번 시즌 수비가 무너지며 구십 분 내내 버티는데 힘겨워하고 있고, 전력의 차이에도 수세보다는 공세로 닥공 축구를 하는 입스위치의 경기는 결과 예측이 어렵습니다. 수비의 중심이었던 울버햄튼의 막스 킬먼을 이적시키며 수비의 공백을 절실히 느끼고 있는데요. 시즌 내내 수비에서 애를 먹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울버햄튼은 수비 보강이 절실해 보입니다. 울버햄튼의 단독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오 번 경기 라리가 팔 위 마요르카와 구 위 지로나의 매치입니다. 마요르카는 직전 셀타비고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이 연패로 최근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고, 지로나는 직전 리그에서 레알 마드리드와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삼 승 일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주중 챔스 리버풀과의 홈 경기에서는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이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일 무 이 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이 점 사공 대 삼 점 이이로 정배당이고요. 마요르카의 득점력 빈공은 상승세를 유지하기에는 부족한데 무리키의 헤더가 집중 방어당하며 시즌 세 골로 부진하고 그 공백을 다니 로드리게즈가 채우고 있지만 그 한계가 보이고 있고, 지로나의 기복 있는 결과는 리그보다 챔스나 에프에이컵에서의 부진이 더 눈에 들어오기에 그렇게 보이는데요. 직전 두 경기 레알 마드리드와 리버풀 등 강팀과의 연전이었고 에프에이컵 로그론의 무승부도 눈에 띄지만 강팀들과의 연전을 앞두고 로테이션을 돌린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단순한 공격 루트가 상대에게 묶이며 떨어진 득점력을 회복하는 게 관건인 마요르카이고, 지로나는 주중 경기의 피로감을 회복하는 게 관건으로 보이고요. 강팀들과의 연전으로 힘든 만큼 굳은 살이 박혔을 지로나가 마요르카를 만나 자신감은 올라갈 것으로 보이는데 체력 변수를 풀어야 할 숙제는 있습니다. 마요르카의 무아패를 추천합니다.
육 번 경기 이피엘 오 위 노팅엄과 육 위 애스턴빌라의 매치입니다. 노팅엄은 직전 맨유 원정에서 삼 대 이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고, 빌라는 직전 리그 사우스햄프턴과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이 연승 중으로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주중 챔스 리그 페이즈 라이프치히 원정에서 삼 대 이로 승리하며 최근 삼 연승을 이어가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빌라가 우세한데 배당은 이 점 육사 대 이 점 육구로 차이가 없는 정배당입니다. 노팅엄의 에이스 크리스 우드는 복귀 후 직전 맨유전 결승골의 주인공이 되며 폼을 되찾고 있고, 빌라에는 에이스 올라 와킨스가 직전 챔스 라이프치히전의 부상으로 결장이 예상되고 있어 주 득점원의 공백이 생겼습니다. 이번 시즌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노팅엄이 잠시 주춤했던 흐름을 끊고 반등이 이어질지가 결정될 수 있는 매치이고요. 삼 연승의 빌라이지만 뭔가 꾸역꾸역 승리를 하고 있다는 생각으로 완전한 반등은 아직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양팀 이번 시즌 터닝포인트가 될 매우 중요한 매치입니다. 노팅엄의 승과 무를 추천합니다. 칠 번 경기 라리가 십삼 위 세비야와 십 위 셀타비고의 매치입니다. 세비야는 직전 에이티 마드리드 원정에서 사 대 삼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고, 셀타는 직전 마요르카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일 승 삼 무로 셀타가 앞서 있는데 배당은 이 점 이팔 대 삼 점 이칠로 세비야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난타전 끝에 아쉬운 극장골로 패배한 세비야는 슈팅 네 번에 유효 슈팅 세 번이 모두 골로 연결되며 놀라운 마무리 능력을 보였지만 반대로 슛을 너무 아낀다는 생각이 들고요. 셀타는 상대의 퇴장이 무난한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이번 매치 중앙 공격과 측면 공격의 대결이 될 텐데요. 세비야의 마무리 능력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세비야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팔 번 경기 라리가 삼 위 에이티 마드리드와 십오 위 헤타페의 매치입니다. 에이티는 직전 세비야와의 홈 경기에서 사 대 삼으로 승리하며 오 연승을 하고 있고, 주중 챔스리그 페이즈 슬로반보와의 홈 경기에서도 삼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헤타페는 직전 에스파뇰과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무로 에이티가 우세하고 배당도 일 점 사공 대 구 점 오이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챔스와 에프에이컵 경기 포함 구 연승으로 상승세의 에이티를 맞아 즉 시즌 원정 이 무 오 패로 원정 약세의 헤타페의 이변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에이티 마드리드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구 번 경기 라리가 십육 위 알라베스와 사 위 빌바오의 매치입니다. 알라베스는 직전 오사수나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이 연속 무승부 중이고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고요. 빌바오는 직전 비아레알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사 연승으로 최근 사 승 일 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빌바오의 압도적인 우세이고 배당도 삼 점 육사 대 이 점 일팔로 역배당입니다. 들쭉날쭉한 알라베스의 결과는 홈, 원정에 관계가 없는데요. 마요르카에게는 홈에서 승리한 반면 리그 십구 위 바야돌리드에게는 홈에서 패하는 등 갈지자 결과를 내고 있습니다. 최근 수비에 무게를 두며 두 경기 무승부로 하고 있, 있지만 모든 공식 경기 육 연승과 열두 경기 패가 없는 상승세의 빌바오를 상대로 홈이지만 구십 분 동안 무실점으로 버티기에는 힘겹다는 생각입니다. 알라베스의 단통패를 추천합니다. 십 번 경기 이피엘 사 위 맨시티와 십삼 위 맨유의 매치입니다. 맨시티는 직전 리그 크리스탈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고 주중 챔스 리그 페이즈 유벤투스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맨유는 직전 리그 노팅엄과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이로 패하며 이 연패 중으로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주중 유로파 풀젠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맨시티가 압도적인 우세이고 배당도 일 점 육일 대 사 점 구공으로 정배당이고요. 아직은 제폼이 돌아오지 않은 맨시티이고 맨유도 감독 교체 이후 반등이 쉽지 않은데요. 수비에 문제가 있는 양팀인데 부상선수와 직전 경기 퇴장당한 좌측 풀백 루이스의 맨시티이고 아직 주전 수비 라인을 세팅 중인 맨유의 신인 감독 아모림입니다. 맨체스터 더비인데요. 사생활 논란으로 퇴출 위기까지 놓인 공격수 래시포드로 팀 분위기까지 뒤숭숭한 맨유로서는 이번 시즌 원정 성적도 일 승 삼 무 삼 패로 부진해 부자가 망해도 삼 년은 간다고요. 맨시티의 원정은 쉽지 않겠습니다. 맨시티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십일 경기 라리가 오 위 비아레알과 십일 위 베티스의 매치입니다. 비아레알은 직전 빌바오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베티스는 직전 바르셀로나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이 연패를 끊었고 최근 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주중 컨퍼런스 페트로쿱 원정에서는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일 무 이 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일 점 칠칠 대 사 점 이구로 정배당입니다.
현재 리그 순위에 비해 양팀 상성을 주목해야 하겠는데요. 비아레알은 에프에이컵에서도 패하며 이 연패이고 베티스는 로셀소의 부상 복귀에도 아직은 팀 경기력은 올라오지 않고 있고 또한 비아레알에 비해 주중 경기와 이 연속 원정 경기라는 경기 스케줄에서도 불리한 베티스입니다. 최근 흐름만을 보면 비슷한 듯 하지만 원정에서 약세를 보이고 있는 베티스라는 걸 고려해서 비아레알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십이 번 경기 라리가 육 위 소시에다드와 십사 위 라스팔마스의 매치입니다. 소시에다드는 직전 리그 레가네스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이 연승으로 최근 사 승 일 패를 하고 있고 주중 유로파 리그 페이즈 키이우와의 홈 경기에서도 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라스팔마스는 직전 리그 바야돌리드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이 연승 중이고 최근 삼 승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무로 소시에다드가 우세하고 배당도 일 점 사이 대 팔 점 육칠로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상승세의 양팀인데요. 모든 공식 경기로 봐도 오 연승의 소시에다드이고 라스팔마스는 삼 연승 중으로 비슷한 흐름입니다. 주목해야 할 부분은 양팀 리그에서 소시에다드는 일곱 경기 무승부가 없고 라스팔마스는 아홉 경기 무승부가 없습니다. 공격적인 양팀인데요. 승패가 결정날 경기로 보이는 매치이고요. 한 가지 라스팔마스의 지역적 특징인 먼거리 이동이 이번 매치에는 소시에다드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걸로 보입니다. 그래도 직전 바르셀로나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했던 라스팔마스로 닥공으로 나온다면 또 연속 이변을 낼 수 있는 라스팔마스라는 생각도 듭니다. 소시에다드의 승과 패를 추천합니다. 십삼 번 경기 이피엘 이 위 첼시와 구 위 브렌트퍼드의 매치입니다. 첼시는 직전 리그 토트넘 원정에서 사 대 삼으로 승리하며 사 연승 중으로 최근 사 승 일 무를 하고 있고 주중 컨퍼런스 아스타나 원정에서 삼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브렌트퍼드는 직전 뉴캐슬과의 홈 경기에서 사 대 이로 승리하며 최근 삼 승 일 무 일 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무로 브렌트퍼드가 우세한데 배당은 일 점 삼이 대 팔 점 공일로 첼시의 우세를 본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공격에 물이 오른 첼시는 그 선두주자는 콜 팔머로 그 뒤를 잭슨, 마두에케 등이 받치며 신바람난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브렌퍼드도 음베모와 위사 듀오가 브렌퍼드의 상승세의 일 등 공신들인데 위사의 부상 결장 기간 중의 부진에서 벗어나며 반등을 하고 있고요. 첼시는 최근 홈 경기 무승 무승 무승으로 여섯 경기 패가 없는 경기를 하고 있고, 브렌퍼드는 이번 시즌 아직 원정승이 없이 일 무 육 패로 원정 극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상성에서 다섯 경기 첼시에게 패하지 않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할 걸로 생각이 들었습니다. 첼시의 승과 무를 추천합니다. 십사 번 경기 이피엘 이십이 사우스햄프턴과 십일 위 토트넘의 매치입니다. 사우스햄프턴은 직전 애스턴빌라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이 연패 중으로 최근 일 무 사 패를 하고 있고, 토트넘은 직전 리그 첼시와의 홈 경기에서 사 대 삼으로 패하며 이 연패 중으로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고요. 주중 유로파 레인저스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토트넘이 앞서 있는데 배당도 사 점 삼삼 대 일 점 육팔로 역배당입니다. 믿을 수 없는 토트넘인데요. 부상 선수도 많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 주전과 서브의 능력 차이가 너무 커 보이는 게 확실한 믿음을 못 주고 있는데요. 엔지 감독의 전술도 다양함이 없이 빅리그 감독으로서의 한계도 보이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일일이 말하자면 너무 길고요. 이적 시장이 열리면 싹 갈아엎어야 된다는 생각도 듭니다. 리그 최하위 사우스햄프턴과의 경기이지만 단통을 하기에는 불안함이 있는데 현재 토트넘의 서브나 사우스햄프턴의 현재 스쿼드의 차이는 크지 않다는 생각이고, 이번 시즌 리그 하위 팀들에게 첫 승의 제물이 될 정도로 리그 하위 팀들에게 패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토트넘입니다. 사우스햄프턴의 승과 패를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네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